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어떤 걸 가지고 왔냐면, 제가 팔월에 이제 소개해드린 신상 제품들 중에 뽑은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이 제품들은 아, 얘는 좀 갖고 싶다 라던가, 아, 얘는 해보려고 했던 거였는데 아, 이거는 조금 퀄리티가 아쉽네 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펴봤습니다. 자, 지금 여기 제가 위에 갖고 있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들 모두가 이제 팔월에 나왔던 가챠고, 이 포켓몬들은 다 예전에 발매가 됐었던 것들 중에서 재발매가 된 제품들이 있고요. 주술회전, 그리고 미피. 미피는 올해 칠십 주년이라서 이건 이것저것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이게 일본에서는 미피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제 여자친구가 미피를 굉장히 좋아해서 뭐 이제 한국 분들에게 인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져와 봤고, 그 다음에 뒤에 아직 열지 않은 가챠 제품들은 제가 소개해드렸던 케로로 제품들입니다. 자, 하나하나씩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리뷰해볼 거는 자, 이제 요 제품들인데, 아, 고조사토루랑 스구루 제품을 한번 뽑아봤는데, 사실 스구루는 뭐 그렇게까지 불만족스러운 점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래도 해볼만 하다 싶기는 해요. 근데 지금 고조사토루 제품이 있는데, 지금 이 제품이 왜 제가 만족스럽지가 않냐면, 이 고조사토루는 눈이 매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가만 보시면 이 눈이, 아니 이게 <laughs> 딱 붙어가지고 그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벌처 같은 느낌이거든요. 어, 그냥 안 이뻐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주술회전 팬분들 중에 이게 한국에 도착을 하거나 아니면 일본 여행 중에 이 가챠를 보신다 하셨을 때는 그렇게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이 제품을 한번 뽑아봤지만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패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별점 한 두 개, 세 개 정도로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미피 제품들인데, 자, 보시면은 제가 뽑은 거는 삼 종이고 이제 총 칠 종인가 팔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맨 처음 디자인으로 만든 제품인 것 같고 오십오 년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미피 칠십 주년 anniversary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가 육십삼 년 제품, 그리고 구십구 년 제품인데, 지금 사실 다른 제품들 다 필요 없고 얘가 갖고 싶다고 해서 지금까지 계속 뽑아왔던 거였거든요. 이 옷을 뒤집어 까고 있는 게 굉장히 귀엽다고. 그리고 제 여자친구가 항상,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잘 때 항상 배를 까고 자요.
안녕하세요.
그게 어릴 때부터 그게 습관이었다고는 하는데 제가 항상 놀리거든요. 아, 본인을 형상화한 것 같아서 이 가챠를 하는 거냐 라고 이제 놀렸던 기억이 있는데, 혹시나 이제 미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퀄리티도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칠십 주년이라서 아마 이제 재발매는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미피 팬분들이 계시다면 해보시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별점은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리뷰를 할 거는 요 네 개인데 지금 제가 팬텀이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팬텀을 뽑으려고 이, 이 가챠 기계 근처에서 서성거리고는 하는데 이게 항상 이 보라색이 안 떠 있더라고요. 제 이제 쇼츠에서 보시면 이 제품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백 퍼센트 확정으로 뽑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가챠 할 때. 자, 그래서 이 제품은 이브이 제품이고 굉장히 귀엽죠. 그리고 퀄리티도 굉장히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도색도 그렇고 이 발바닥도 그렇고 이 핑크 젤리 보이십니까? 아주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품 자체는 너무 잘 나와 있는 것 같고, 대신에 이 눈이 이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 차라리 그냥 둘 다 아예 웃고 있거나 아예 둘 다 눈을 뜨고 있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은데 괜히 윙크를 해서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느낌은 있긴 하지만 이 꼬리라던가 이 털이라던가 이 타카라토미 제품이 포켓몬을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도색도 그렇고. 그래서 얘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고라파덕 덕후인데 지금 이 고라파덕이 다른 그냥 일반 원작이랑 비교를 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짙은 탁한 노란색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그렇지가 않아서 뭐 그런 색깔에 민감하신 분들은 뭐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지금까지 제가 뽑았던 고라파덕 가챠 중에서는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똥똥한 이 몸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이 눈이 굉장히 귀엽자, 귀엽잖아요. 이 머리 세 가닥 난 것도 그렇고 너무 귀여워서 도색도 그렇고 너무 전반적으로 잘 뽑힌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푸린이죠. 도색도 그렇고 굉장히 안정적이죠. 눈도 그렇고 뭐 사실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도색도 그렇고 잘 만들어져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이 깜지곰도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눈도 표현이 너무 잘 돼 있고 귀라던가 이 이마에 박혀있는 초승달 문양 그리고 꼬리 이런 부분 하나하나 모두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돼 있어서 아, 이 가챠는 솔직히 진짜 웰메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네 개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 요 네 개 제품은 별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요 제품들인데 이제 얘는 먹고자죠. 잠만보의 이제 아가 포켓몬이죠. 그래서 얘도 지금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이걸 뽑을 때 먹고자가 세 번 연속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그만해야 되나. 근데 또 세 개 뽑기고 멈추기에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 잠만 먹고자가 두 마리가 더 있는데 요거를 뭐 구독자분들 추첨을 통해서 한번 보내드릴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발 표현을 보면 굉장히 잘 돼 있고 대신에 이 턱 부분이 약간 이 개체 차이일 수도 있긴 하겠는데 도색이 약간 좀 뭉개져 있는 부분이 좀 보이기는 해요. 근데 그런 부분 제외하면 너무 귀엽고 뭐 뒤통수라던가 뭐 이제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제품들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별점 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죠.
자, 이제 우리 카비공, 잠만보라고 불리는 친구인데, 이 잠만보 자체가 이 모델이 따로 있더라고요. 포켓몬 회사에 근무하고 있던 직원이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 잠만보를 보고 있으면 그 애니메이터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아, 이게 살짝 아, 나 잠만보 되게 좋아하는데 아, 이게 맞나? 싶은 감정이 좀 들긴 하거든요. 굳이 굳이 빨간 약을 먹고 싶으신 분들은 뭐 링크 같은 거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하자면, 얘는 이제 사이즈가 좀 다른 사이즈들에 비해서 굉장히 커요. 이 먹고자랑 비교를 해드리면 이런 느낌이고, 원래는 지금 제가 피카츄랑 그 뚜벅초를 뽑지를 못해서 걔네들도 지금 째려보고 있기는 한데, 이렇게 원래 피카츄가 이런 식으로 위에 올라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얘는 이렇게 뒷모습이 이렇게 누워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뒤에가 아예 평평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 얘는 이렇게 머리를 따로 이제 붙이, 붙여서 제작을 한 건지 이렇게 목에 약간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죠. 뭐 그런 것들 제외하고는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도색이 조금 망가져 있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 색이 조금 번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고려해서 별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 시리즈 자체가 도색이 그렇게 좋지 않은 공장에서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조금 아쉽다. 하지만 뭐 디테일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이 시리즈 전체에 전반적으로 한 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개 제품은 각각 다 다른 회사에서 나온 제품들인데요. 드래곤볼 제품부터 먼저 살펴보면, 이 두 개 버전은 팔월 신상 가챠 소개드릴 때 미리 소개를 해드렸었던 제품들이고, 이 제품은 제가 저번에 이 쓰리가 제 최애라고 꼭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다행스럽게도 이 제품이 한 번에 나와줘서 뽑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빛을 받으면 조금 이런 식으로 피부색이 좀 잘 나오는데, 이상하게 빛을 좀 못 받으면 이렇게 좀 빨간색 피부인 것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머리 표현이라던가 이 얼굴 표현, 옷 질감 표현이라던가 근육 표현, 그리고 이런 것들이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이 제품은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뒷머리 자체도 약간 반투명한 재질, 아크릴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빛을 받았을 때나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멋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뒷모습이라던가 뭐 도색이라던가 뭐 하나 잘못되어 있는 구석이 하나가 없어서 얘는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도 같이 보여드리면 얘는 초사이언 투 버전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옷이 잘려있는 부분이라던가 근육 재질도 그렇고 옷 찢어진 부분들도 너무 디테일하게 잘 살아있어서 왜 재발매가 되는지도 알 것 같은 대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 표현도 이런 식으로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 세세한 도색들도 잘 되어 있어서 가격도 오백 엔으로 준수한 정도고, 사실 이게 프리미어 가챠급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제 느낌상으로는. 얘는 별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한번 알려주셔서 알게 됐는데 일반 고쿠 버전이 아니라 그게 징조 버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제품도 보시면 여기는 한쪽만 이 부분이 잘려 있죠. 윗부분은 이 주황색 옷만 떨어져 나간 걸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눈 표현이라던가 그리고 얼굴 표현, 이런 도색, 삼박자가 너무 잘 들어맞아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운 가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두 제품인데, 이 두 제품은 반다이나 타카라토미, 제가 소개해드린 적은 없는 회사의 제품이에요. 코토풀이라고 해서 이제 뭐 스포츠 관련해서 뭐 농구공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미카사라는 이제 배구공 만드는 기업이랑 협업을 해서 같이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굳이 소개해드리지 않은 이유가 정보가 잘 안 나와 있어요. 어디서 할 수 있는지도 안 나와 있고 그냥 운이 좋으면 가서 뽑을 수 있는 느낌이긴 해서 제가 따로 소개해드리진 않았지만 팔월에 새로 나온 제품들이고, 일단 퀄리티를 그냥 보시면 어, 눈 표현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도색 부분이라던가 뭐 망쳐져 있는 부분은 없어서, 대신에 이제 겐마 같은 경우에는 푸딩 아타마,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렇게 뿌염해야 되는 머리를 푸딩 아타마, 푸딩 머리라고 하는데 푸딩을 반대로 뒤집은 것 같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푸딩 아타마이기 때문에 약간은 이런 도색 미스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그게 크게 뭐 눈에 띄지는 않는 편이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쿠로 얼굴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어, 이 제품도 기회가 되면 히나타랑 카게야마 같이 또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링 제품이고, 대신에 이게 뒤에가 약간 이렇게 옷을 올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굳이 머리에 안 뚫고 어떤 걸 의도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얘도 평점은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다음은 이제 요 핑구 제품인데, 이 핑구 파우치예요. 뭐 정말 그냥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파우치에다가 핑구 얼굴만 박아놨는데, 이제 핑구 동생이죠. 예, 제가 초등학교도 아니고 이거 제가 유치원생? 아직 학교도 다니기 전에 많이 봤었던 애니메이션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도 보면은 뭐 파우치 자체가 이렇게 질이 좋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그렇게까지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제가 이걸 왜 가지고 왔냐면 제가 핑구 성대모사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좀 그런 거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넘어가셔도 되지만 한번 한번 들어봐 주세요.
빙가.
뭐야 이건?
지금 안쪽은 이런 느낌으로 돼 있고, 이제 안쪽을 열면 이런 식으로 약간 섬뜩한 장면이 보일 수는 있긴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파우치다. 그래서 뭐 이제 요 파-, 동생 핑구는 굉장히 귀엽기는 하지만 이제 이 파우치 자체가 질이 막 좋다라고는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평점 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케로로를 어릴 때 굉장히 자주 봐서 케로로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가챠가 굉장히 좀 잘 귀엽게 표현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케로로 가챠가 나오면 꼭 해보는 편인데, 자, 하나하나 다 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혹시 색깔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가챠를 하실 때 뭐가 뭔지를 모르셔서. 이 초록색이 케로로, 빨간색이 기로로, 그리고 노란색은 당연히 쿠로로겠죠. 이 두 개가 좀 헷갈리실 텐데 얘가 도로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타마마고 하얀색이 도로로입니다. 자, 이제 다 뜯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케로로 중사죠. 이런 식으로 머리 박혀있는 것까지 안에 보일 정도로 좀 약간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강아지 분장을 한 모습이고 굉장히 귀엽죠? 뭐 도색도 나쁘지 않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가격도 삼백 엔이라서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메이지루시라고 해서 이제 얘를 이렇게 고무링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뭐 어떤 제품이든 간에 내 거다라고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 뭐 우산 걸이에 걸어도 되고 뭐 립밤이라던가 뭐 뭐든 걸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이제 메이지 루시가 이런 제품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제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타마마죠. 이제 얘는 고양이로 되어 있고, 이제 얘도 지금 보면 눈이 약간은 도색이 아쉽죠. 그래서 아, 이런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한데, 아, 그래도 굉장히 좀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기로로 하사인데, 어, 이게 제가 만화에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원래 이렇게 토끼탈을 했었었나요? 어, 아무튼 굉장히 <laughs> 부끄러워하고 있는 건지 그런 모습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기로로 하사 같은 경우에는 도색이 잘 돼 있죠. 눈이라던가 뭐 어려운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좀 도색이 잘 돼 있는 것 같고, 자, 그리고 다음은 쿠로로 상사인데, 어, 이제 쿠로로 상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가 만화책에서 이런 식으로 동물 분장을 한 적이 있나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얘는 이제 새 모습을 하고 있고, 저는 왜 이렇게 도로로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로로가 제 최애거든요. 근데 이게 하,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도색이라던가도 지금 너무 잘 표현이 돼 있어서 이제 도로로 사신 포함해서 리뷰 다섯 개를 꼭 주고 싶고, 가격도 삼백 엔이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팔월 일, 이 주차 제품들 리뷰를 해봤고, 아직 삼 주차, 사 주차, 오 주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뽑아서 리뷰해볼 수 있는 것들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